Hello everyone. Hi. 형제 자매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유, 내일 모레 보름이고 해서 중앙시장에 한 바퀴 왔더니 오유진이 우리 진주 오유진 <laughs> 프랜차이즈 오유진 우리 여왕이 그 홍보를 하고 있는 팬카페 홍보를 하고 있는데 팬카페 드디어 가입이 나 오늘 보름장 보러 왔는데
어?
뭐
그럼 사가 있어 그러면 여 사가 있어 흑인들이 이렇게 사간다 그냥.
맞네. 아니 한 바퀴 해봐야지.
예.
근데 그냥 아니 한 바퀴 해봐야지. 내가 여기 진주 시내인데 날씨가 너무 춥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일 모레 보름이니까 중앙시장에 왔거든요. 근데 우리 오유진이 팬카페 가입해서 하고 선물도 많이 받고 날씨도 추운데 가까이서도 고생 많이 해요. 오유진 팬카페 가입하시고 선물 받아갔어요. <laughs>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띵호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시장에 보름이라. 저 갔다 올게요. 한 바퀴 해보고 와야지. 수고하세요. 빨리 가입하세요, 할아버지. 오유진이 팬카페 하시고 선물도 따끈따끈한 커피도 주시고 뭐 빵도 주고 뭐 핫팩에 또 오유진 라멘에 또 네이버에 가입을 하면은 엄청 세게 뭐 별걸 다. 그러니까 유진이가 좋아서 그러는 거지.
아버님 성함이
뭘 선물을 너무 많이 주고.
정기.
저는 울산에서 오고.
경기도 막 경북 그런데.
오유진 라면도 나왔네.
581213.
오유진 라면도 나왔어. 선물을 한 보따리나 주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유진이 왕팬입니다. 과일은 이 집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언니. 이것도 5,000원, 토마토, 과일이, 빵도, 빵이 이 집은 빵이 싸요. 싸고 맛있고. 비둘기 저것들은 요 와서 이걸 먹나. 아이고, 비둘기가 다 먹고 가네. <laughs> 저런 거 사야 되는데 잠깐 좀 가보고 올게요. 아, 빵, 찐빵. 안녕하세요. 찐빵이 너무 맛있다. 옷도 막, 아유, 세일을 많이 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오늘 봐봐, 보름이라 지금 장 보러 온 거야. 나물하고 최소한 이 5국은 다 있어. 5국은 있으니까 그냥 됐지? 한바퀴 잘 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외국 사람들이 반이야. 반이 넘어요. 으뜸 좀 하세요. 생선도 있고요. 허리 아파서 안 되겠다. 고기. 보면은 맛있는 거 많으십니다. 시장에 오고. 가방집에 불렀네. 외국 애들 관광 왔나 보다. 가방, 우리도 가방 좋아하는데. 가방 당근에 다 팔아먹어요. 나무. 근데 이 나무를 안 돼요. 그 가면은 나무를 해놓, 그 불난집이에요. 여기 튀김, 새우튀김 하나 먹고 가야 되는데. 다이소도 있고 시장에 잠깐 들어가세요. 끝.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봅시다. 구경 많이 오세요. 옷이 벌써 있어 다이소. 네. 최선을 다해 마시겠습니다.
아, 시간 날 때
최선을 다해 마시겠습니다.
때.
이 집이 최고 인기 있는 집. 새우튀김 하나 먹고 가자. 딸기가 요새 대세입니다. 사과도 많고. 와, 냄새 또. 굿스멜로. 굿스멜로. 구경 하고 장보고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